구독! 안녕하세요, 랄라예요. 오늘 해볼 게임은 Teeth Run! 치약을 모아 이를 닦아줄 거예요. 영상을 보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어? 손에 든 건 치약인가요? 저 유리병에 오, 치약을 짜서 모으면 저 옆 통로에서 모아지고 있어요. 어, 이 앞쪽에 손님이 계시는군요. 여기서 이를 닦아주는 건가? 오! 이거는 닦을 수가 없지 않나? <laughs> 이게 닦이는 거야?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아, 너무 지저분한데? 저거를 다 닦아낼 수 있을까? <laughs> 저 칫솔질로는 안 될 것 같아요. 치약을 굉장히 많이 모으면 가능할까요? 아, 저 뭐 퍼센트도 있다. 다시 한번 도전입니다. 오, 대체 <laughs> 무슨 일이 있던 겁니까? 이 빡빡 닦아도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어, 저 앞쪽에 손을 흔들고 계시는 분은 또 다른 손님일까요? 저기서 이를 치료해주는 건가? 오호, 이렇게 이를 닦아주나봐요. 게임 방법 확인. 어, 그래, 나도 세게 닦고 싶어. 아무래도 브러쉬를 바꿔야겠어요. 저렇게 깨끗하게 닦아질 수도 있는 건가? 희망을 갖고 다시 도전입니다. 여기 발사율도 높여주고 치약을 아주 많이 모으기가 쉽지 않은데. 어, 이번엔 뭐야? <laughs> 이번엔 이상한 냄새까지 난다고. <laughs> 이 이빨에 또 엄청나게 뭐가 끼어 있어요. 어, 이를 닦기가 <laughs> 무슨 나무도 아니고 이게 뭐야. <laughs> 저거 깨끗하게 닦으면 굉장히 보람차긴 하겠다. <laughs> 여기 어, 치약통은 많은데 어? 아, 여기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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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모아줘. <laughs> 부족하다고. 이게 레벨이 높아지면 좀 깨끗해지는 건가? 이, 이게 깨끗하다고 표현할 수 있나요? 어, 이, 이거 어떡해. 치석도 잔뜩 껴있어. 으, <laughs> 더 닦고 싶어. <laughs> 너무 금방 끝나네요. 이렇게 아쉬울 때가. 아무래도 코인도 많이 모으고 <laughs> 업그레이드를 많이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잘하고 싶다. 꼭 깨끗하게 닦아주고 싶어요. 그래, 브러쉬를 또 업그레이드를 해주고 가보자. 오, 이 치약도 점점 좋은 치약이니까 잘 닦을 수 있지 않을까 했는데 <laughs> 이번 손님의 이 상태도 <laughs> 어, 이거 어떡해. 이거 하얘지긴 하는 거야? 어, 일단 닦긴 하는데 아, 오, <laughs> 쉽사리 되진 않네요. 어, 이거 파워를 높일 수 있겠다. 여기 어, 치약을 잔뜩 오, 가져가야 한다고? 여기 여기도 채우고 여기는? 아, 이 더 채우려면 아, 이 장애물을 이용하면 치약을 백 퍼센트까지 채울 수 있어요. 많아지지 않았나? 이제 다시 닦아봅시다. 오, 이 아래쪽 말고 이 치석이라도 어떻게 <laughs> 좀 닦아봅시다.
아이, 이거 너무 아쉬워요. 저게 깨끗하게 닦이는 날이 올까요? 계속 레벨을 높여주면 좀 나아질까요? <laughs> 하면서도 의문이야. 아, 닦고 싶다. 엄청 깨끗하게 닦고 싶어요. 치약도 업그레이드 해주고 양손으로 가보자. 우리 이제 깨끗하게 닦을 때가 됐다고? 여기 요거는 장애물을 이용해서 <laughs> 치약을 채워줘야 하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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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퍼센트를 만들어줘야 한다고. 치약을 더 많이. 오, 좋아 좋아. 많이 채웠다. 치약을 잔뜩 모으면 깨끗해지지 않을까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오오오 오 오. 그래도 조금 하얘지는 것 같기도 하고. 으, 아직 부족합니다. 이 정도로는 만족할 수 없어요. 치약을 잔뜩 모으자. 여기 앞쪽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양손이니까 금방 모을 수 있다고? 이 장애물을 잘 이용하면 오, 저 앞에도 백 퍼센트로 채울 수 있지 않을까요? 오, 좋아 좋아 좋아. 됐다 됐다. 깨끗하게 닦는 거야. 기다리셨죠? 제가 깨끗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오오, 아랫니빨도 오, 오. <laughs> 어, 그래도 좀 하얘진 것 같아. <laughs> 하지만 만족할 수 없습니다. 아, 어떻게 저 지경까지 어, 놔둘 수 있는 겁니까? 아무리 <laughs> 게임이라지만 정말 안 되겠어. <laughs> 진짜 열심히 해야겠다. 또 다음 치약도 기대해볼게요. 가자, 레벨업하고 이번엔 이제 치약통이 막 움직이고 있어요. 많이 모아야 한다고. 어, 이건 또 뭐야? <laughs> 진짜 이건 나무 아니야, 나무? 이라고 표현하기엔 이 닦는 의미가 없어. 이거 <laughs> 닦으면 뭐 <laughs> 나아지는 거냐고. 치약만 묻힌다고 될 일이 아니에요, 이거. 일단 치약을 모아서 <laughs> 이번에는 이런 레벨업 하는 것도 막 지지가 묻어있어. 꽉 채워야 하는데 어, 이 정도로는 부족하다고. 이 정도로는 닦아낼 수가 없어. 어, 그래도 아까 조금 닦아내서 어, 그래도 하얘지지 않을까? 이 쓱싹쓱싹 문지르는 게 중요할까요? 아, 한 번 더 기회가 있을까? 일단 치약을 모으자. 오, 그렇지 그렇지. 장애물 자꾸 피하려고 하는데 이거 장애물에 부딪혀야 치약을 많이 모을 수 있어요. 꽉 채워서. 그렇지. 여기 여기 여기. 오, 모두 가득 채워서 가봅시다. 오, 백 퍼센트 만들었다. 좋아 좋아. 여기 병도 오, 조금만 더. 어, 레벨 넘어갔다. 그래, 이제 깨끗해지지 않을까? 어, 전혀 잘 모르겠어. 어, 오, 오, 좋아, 좋아. 어, 이거 얼마나 개운하겠어. <laughs> 이를 좀 평소에 자주 닦아주세요. 이런 엄청나게 어려운 손님들만 오는 걸까요? 잘하고 싶다. <laughs> 조금만 더. 저 앞까지는 아, 못 가나? 새 치약으로 다시 도전해보겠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칫솔도 업그레이드. 칫솔도 고생한다. <laughs> 저걸 닦아내려면 어, 금방 다 마모되지 않을까? 솔이 다 망가지는 게 아닐까요? 이거 움직이지 마! 오, 얼마 못 모았다. 하지만 칫솔의 힘이 강해졌으니까. <laughs> 진짜 오늘 대패 밀듯이. <laughs> 이게 뭐야. 잘 해야 해. 여기서 잘 모아가서 깨끗하게 닦아주는 거야. 오오, 치약이 얼마 안 모였어요. <laughs> 칫솔로 어떻게 좀 해줘. 오오, 좋아, 좋아, 좋아. 아, 이 시꺼먼 거 어떡할 거야. 이거는 갈아내야지. 이건 칫솔질로 가능하지 않습니다. <laughs> 더 모으자. 한 번에 더 기회가 있어. 요거 어, 천천히 가면서 치약을 채워줍시다. 됐어. 요것도 빨간 걸로 지나갈 수 없지. 어, 저기 어, 치약을 담아야 해. 어, 꽤 멀리 나가잖아. 잘 맞춰. 조준을 해서 멈췄다. 그러면 오, 많이 모았다. 여기도 장애물을 이용해서 조금 더 치약을 모으는 거야. 오, 좋아. 가라. 어, 레벨업 안 됐네. 그래도 좀 이 밑에도 오, 닦아줄까? 깨끗하게 안 되나? 어, 이 끝에 까만 건 어쩔 수가 없나 봐요. 이거 어떡해? 닦는다고 해결이 될 문제가 아니야. 이거는 다 치료를 받아야 한다고. <laughs> 이 정도면 우식이 아주 많이 됐을 것 같다. 조금만 더 가봅시다. 여기는? 아! 최고 기록은 경신했지만 저기까지는 도착을 못했네요. 다시. 어, 점점 어려워지고 있잖아. <laughs> 쉬운 일이 없네. 어, 이거 안돼 안돼. 안 없어지는 거야? 오. 치약도 모으고. 일단 한 손으로 하면 많이 모을 수가 없구나. 광고를 보고 더블 핸드로 업그레이드를 해주고. <laughs> 아, 여긴 손님, 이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오, 그래도 꽤 깨끗해지고 있어. 오, 이 뭐야? 칫솔이 좋아졌나? <laughs> 치약이 많이 좋아졌나봐요. 저 정도로 만족을 해야 하다니. <laughs> 이럴 수가. 아니야. 꼭 깨끗하게 반짝반짝하게 닦아줄 거야. 어, 치약통도 지지해. 일단 치약통을 깨끗하게. 오, 됐다 됐다. 요거, 오, 여기 없애면서. 어, 모을 수가 없네. <laughs> 가운데 쏠 수가 없잖아. 어, 안 돼! <laughs> 치약을 못 모았다. 이 꽤 하얘진 것 같은데? 너무 어, 주변이 지저분해서 깨끗해 보이는 걸까요? 윗니빨이라도 깨끗하게 닦아줘 봅시다. 제발. <laughs> 닦여라. 반짝반짝. 아, 이렇게 금방 끝나다니. 저기서 조금만 천천히 가면 더 잘 닦을 수 있지 않을까요? 아, 아쉬워라. 이번엔 다 레벨업을 해주고 가는 거야. 어, 이, 이건 <laughs> 코인이 모이는 건가? 어. 여기. 장애물로 조금 더 깨끗하게. 오, 좋아, 좋아. 이게 레벨이 올라간다고 해서 이를 다 닦을 수 있는 건 아니었어요. 열심히 하고 있지만 마음에 들지 않는 <laughs> 이 상태는 더 심각한 손님이 오고 있다고요. 이를 <laughs> 어떻게 만들어 온 거야? <laughs> 다 못 빼줬네. 어, 이물질이라도 빼줘야겠어. 어쩔 수 없지. 이거, 오, 이거 가져가는 거야, 안 가져가는 거야? 빼앗기진 않겠죠? 육 레벨을 넘겨보자. 어, 넘었다, 넘었다, 넘었다. 이건 넘었다. 그치? 오, 좋아. 좀 더 깨끗하게. 슥싹슥싹. 어, <laughs> 닦여줘. <laughs> 제발. <laughs> 어, 이 정도로 만족해야 하는 건가? 아, 이거 코인도 많이 모으고 가봅시다. 저 손을 흔들어주는 손님에게로. 손님은 치아 치료를 하실 건가요? 이를 닦으실 건가요? 여기까지다. 치약을 바꿔서 이번엔 세 개다. 이 정도면 <laughs> 아, 근데 <laughs> 치약 모으는 통에 구멍이 나 있어. 깨져 있다니. 뭐 잔뜩 모아서 이번엔 꼭 아야 성공을 해줍시다. 백 퍼센트로 모으고. 좋아. 레벨업이 많이 되고 있다고? 오, 최악의 손님이 오셨어. 이상한 냄새까지 풍기면서 이 물로만 헹궈도 이 정도는 아니겠다. 아, 일단 <laughs> 닦아줘. 여러분, 꼭 뭘 드시면 이를 닦으세요. <laughs> 저 지경까지는 안 됩니다. 어, 채워주고. 좋아, 좋아, 좋아. 역시 세 개는 좋군. 어어어, 레벨업이 아직도 안 된다고? 오, 어때, 어때? 이 정도 어떠신가요? 만족하시나요? 개운하신가요? <laughs> 제 마음은 개운하지 않습니다만. 그래, 조금만 더 세게 닦으면 좋았을걸. 어, 계속 광고를 보고 하면 깨끗하게 닦이지 않을까요? 아, 너무 조그맣다. <laughs> 이럴 수가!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은 Teeth Run 게임을 해봤어요. 랄라TV 다음 영상이 기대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그럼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